비트코인이 지금 어제 오늘 대규모 기관 매수세에 힘입어 고점을 돌파하고 있는데 to the moon 하는 거죠. To the moon, to the moon. 결국에 to the moon을 하고 있고 비트코인 to the moon 시작됐고 한번 보시면 to the moon 하고 있는 게 보이시죠? To the moon. To the moon이 시작되고 있고 to the moon. 굉장히 사람들이 웃음꽃이 팡팡 핀다. 하트, 하트 시그널이 팡팡 피면서요. To the moon 하고 있는데 결국에는 이러한 우상향세, 비트코인의 우상향세가 대한민국에 어떤 영향을 미치냐. 한국이 또 코인을 되게 잘해요. 한국 사람들이 코인 수익률이 생각보다 좋아요. 그리고 코인 큰 손도 많고. 다시 한번 코인의 시대가 오면 대한민국이 암호화폐 큰 손으로 군림하게 될 텐데, 워낙 또 그 어렸을 때부터 그 어떻게 보면은 그 약간 컴퓨터 앞에서 단련된 게 있기 때문에 감각이 좋고, 또 한번 제이의 돈복사 시즌이 올까요? 아니면 영엘리체 시즌이 올 수 있을까요? 한번 볼, 보는 게 어떨까요? 정말로 이제 기대가 되는 부분이고, 사람들이 전 세계 사람들이 그만큼 관심을 가지는 현재에 살고 있다, 이렇게 보여지네요.